지금 대한민국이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. 놀라운 소식에 주목하세요. SK하이닉스가 올해 삼 분기 국내 기업 중 두 번째로 십조 클럽에 입성했습니다. 창사 이래 분기 영업이익 십조 원 돌파는 기적 같은 일입니다. 이 모든 것은 이천십이 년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의 과감한 하이닉스 인수 결정과 십사 년간의 끊임없는 기술 투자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. 당시 상품성이 없다는 반대에도 HBM 개발에 투자한 혜안이 지금의 슈퍼사이클을 이끌었습니다. AI 열풍 속 고대역폭 메모리 HBM 기술로 SK하이닉스는 매 분기 실적을 경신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기술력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 여러분의 자부심을 높여줄 이 소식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